김건희 씨가 지난해 오월 박성재 당시 법무부 장관에게 텔레그램을 보냈습니다. 내 수사는 어떻게 되고 있나? 김혜경과 김정숙 수사는 왜 진행이 잘 안 되나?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검찰 내부 상황도 구체적으로 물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더니 뒤에선 수사 지휘를 하듯 법무부 장관에게 이것저것 주문했습니다.
내란 특검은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내란 혐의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휴대전화기에 남아있는 김건희 씨의 메시지를 확보했습니다. 김건희 씨가 장문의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낸 건 지난해 오월 십오일입니다. 제이티비씨 취재 결과 김건희 씨는 본인을 향한 검찰 수사와 김혜경 여사 그리고 김정숙 여사에 대한 수사도 언급했습니다. 내 수사는 어떻게 되고 있나라고 묻는가 하면 김혜경, 김정숙 수사는 어떻게 되어가나, 왜 김정숙 수사는 이 년간 진척이 없냐라는 취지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당시 검찰은 김건희 씨의 명품백 논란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를 수사하고 있었습니다. 또 김혜경 여사는 법인카드 의혹으로, 김정숙 여사는 순방 당시 입었던 샤넬 자켓의 출처를 두고 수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김건희 씨는 검찰 내부의 움직임까지 박 전 장관을 통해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명품백 전담 수사팀을 두고 이원석 총장이 지시를 한 건지 김창진 당시 중앙지검 일 차장 검사가 특별수사팀 구성이 필요하다고 보고한 건지 등을 물은 겁니다. 김건희 씨는 대통령 배우자일 뿐 공직자도 아니었지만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마치 수사를 지휘하듯이 직접 법무부 장관에게 연락을 한 겁니다. 내란 특검은 검찰 인사권과 검찰총장 지휘권을 가진 박 전 장관이 부정한 청탁을 받은 걸로 보고 우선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또 김건희 특검이 가지고 있는 김건희 씨 휴대전화기를 확보하기 위해 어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했습니다.
착석해 주시고요. 지난 기일에 김기현 씨.
오늘은 당시 검찰 내부의 의사소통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대검찰청도 압수수색하는 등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검은 자료 분석을 마치는 대로 조만간 박 전 장관을 소환할 계획입니다.
아, 이거 삼부토건, 응? 이것과 관련해서 김건희의 연결고리가 완성되는 듯한 모습까지도 저희가 살짝 살펴봤는데 이쪽으로는 이제 최고 전문가시니까 우리 심인보 기자님이 주목하는 부분을 탁탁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우선 카톡부터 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제가 이제 카톡을 유심히 봤는데
카톡.
네.
네.
음.
제가 느낀 것은 이 이모 씨하고, 아, 이름이 여기 아예 찍혀 있네.
이모 씨. <laughs>
이준수로 저희는 아니 편하게
아,
이미 아
하세요.
예, 예,
네. 우리는
예.
예, 예.
이준수로 갑니다.
<laughs>
제 기준에서는 아직 실명 공개는 이르다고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판단해서 예, 저는 이모
예.
이준수의 네.
씨라고 하겠습니다. 예.
네.
이 이모 씨하고 김건희 씨가 단순하게 무슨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은 우호적인 관계는 아닌 것 같다라는 좀 느낌이 들었고, 이 노출된 몇 개의 카톡만 보더라도 뭐랄까 서로를 서로를 좀 엮으려고 하는 느낌이 좀
아.
음.
음.
들어요.
네네네.
서로를 엮으려고 한다.
음.
예, 서로 하는 말도 진실되지 아, 않아요. 거짓말이 있습니다.
아,
어.
예,
그래요?
아, 서로 간에.
예.
어.
예를 들어서
네.
예.
처음 이십일 년 시월 오일 카톡을 보면,
예.
아, 십이 년 시월 오일.
야, 십이 년입니다.
예.
예.
이천십이 년 시월 오일 카톡 좀
십이 년 시월 오일. 예.
첫 번째 거.
올려주세요.
이, 이게 이제 그 이 차 주포인 김모 씨한테 자기 이름을 왜 노출시켰냐라고 이제 이모 씨가 항의를 하는 그런 얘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근데 사실은 이모 씨랑 김모 씨는 이미 서로 알고 있는 사이예요.
서로가?
예, 이천십 년도에 일 차, 일 차 작전에서 이 차 작전으로 넘어갈 때 그 일 차 작전의 주포 또 다른 이모 씨 있죠.
아.
이모 씨, 또 다른 이모 씨. 이,
네.
이정필.
예. <laughs> 어렵네.
아니, 아니
이, 이 씨가 너무 많아.
이정필.
이정필은 그 기자님 기사에 이정필로 돼 있던데?
아, 맞아. 그건 저희가
아, 아니 뭐야, 왜 그래?
아니, 뭐야, 더 헷갈려 지금.
아, 맞습니다.
이정필로 돼 있더만 내 기사 보니까.
맞아, 맞아. 저희가 이거 너무 보호하는 게 너무
아,
어, 이정필로
힘들어서 가지고, 예.
예예예.
돼 있어.
네.
어, 이정필,
예예.
그러니까
이정필.
어.
이정필, 일, 이정필 일 차 작전의 주포잖아요.
네.
음.
그리고 이 차 작전의 주포인 김모 씨, 그 토러스증권 지점장,
김기현. 네.
네.
이분하고 통화를 할 때 옆에 이 이모 씨가 있다가 이준수 씨, 아,
음.
이준수 씨가 있다가 이준수.
<laughs> 있다가, 예, 있다가
음.
예.
서로 통화를 한 적도 있어요. 예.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이미 알고 있는 사이인데 지금 이 이모 씨는 김건희한테 왜 내 이름을 얘기했냐라고 막 화를 내잖아요.
어, 어. 아.
어.
그러니까 이게 좀 황당한 거예요.
뭐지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아.
음.
이, 이 씨가 김건희 씨한테 뭔가 마음의 빚을 주기 위한 어떤 밑작업 같은 그런
그런가 보네. 어.
아.
거고요.
그런 것
예.
예.
같네.
그 다음 카톡 넘어가 보면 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거 볼까요?
아.
네.
십일월 십이일.
예.
일월 십이일.
그러면 이제 우리는 팔고 다시 살 거야.
네네.
너한테 빵에서 나와서 이것만 얘기했었어.
음.
제발이라는 말까지 쓰면서 사라고 했, 이거잖아요.
네.
네.
이게 무슨 종목이냐 추정을 해보면 당시에 이분이 이제 골몰하고 있던 주식이 쓰리원이라는 회사예요. 저희가 이제 웰바이텍
네.
음.
다룰 때도 이 얘기 할 건데,
음.
그렇습니다.
웰바이텍하고 그 회장, 거기에 회장인 양모 씨하고 이 씨하고 같이 이제 주가를 올리는 작전을 하고 있던 그 주식이거든요.
어, 양남이하고
음.
예.
이준수. 우리끼리 얘기하면 돼요.
예예.
네.
아, 예. 아, 양남희 씨는 어차피 상장사 대표이기 때문에
아. 어.
아,
네.
얘기할 수
맞아요.
예예예.
있고요.
그 뉴스타파에 양남이라고 돼 있어요.
네네네. 아, 제가 헷갈려요. 누구는 실명을 까야 되고 누구는 안 까야 되는데 헷갈리는데.
아, 진짜. 어.
요.
그때 왜 조선 왕조의 무슨 유물들 가져다가 이제 자기가 사유화한 논란이 있었는데 어제 나온 보도에 따르면 국립현대미술관에 그냥 유명한 수억 원대 작품들을 아흔다섯 점을 가지고 가서 어디다가 어떻게 썼는지 지금 알려진 바가 없대요. 그, 그게 대통령실에도 한 세 점밖에 안 걸려 있대요. 나머지 아흔두 점 어디다 놓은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게?
그러니까 저도 이게 정말 이상한데 왜 구십오 점이나 대통령실이 빌렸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대통령실이나 이런데 외국 귀빈들도 오고 할 때 우리나라의 어떤 문화적인 가치를 알리기 위해서 상징적인 그림들을 걸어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그 상징적인 그림들은 대통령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하고 좀 맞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구십오 점이나 해서 걸려있는 건 한 세네 점밖에 없었다라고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많은 작품은 어디로 갔는가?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상당수가 김건희가 좋아하는 작품으로 지금 알려져 있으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용도로 이용됐는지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은
김건희 취향 저격 작품들만 골라서.
너무 상상이 되죠. 사실은 뭐 코바나 콘텐츠 하면서 미술 전시하면서 그 사교 그 부분에 있어서 본인의 네트워킹을 강화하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의 그림 사랑, 사랑은 사실 누가 봐도 <laughs> 너무 당연한 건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뭐 여왕놀이 한 거죠.
어.
대통령 부인이 되고 나서 아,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전통 공예 그리고 전통 그런 현대 미술 작품 그런 것들, 아, 박물관에 있는 거 그리고 뭐 은행에 있는 거 다 내가 대여할 수 있구나 라는 거에 대한 사실은 어, 그 만족감이 상당했을 거다.
에?
그래서 김건희 씨는 어, 영부인 하면서 상당히 바빴을 것 같아요. 오늘은 무엇을 대여할까? 오늘은 어떤 걸 걸어놓을까? 왜냐하면 본인들이 그렇게 입장을 얘기하잖아요. 관저에도 외빈들이 오고 국빈 방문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공공의 장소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소중한 물건들을 전시해놓고 그것을 또 어필하고 그런 과정에서의 이런 구십오 점에 대한 대여도 나온 것이고 뭐 전통 공예품 파손되고 삼백만 원 보상까지 해줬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우리는 전혀 지난 삼 년에 윤 정권 때는 몰랐어요. 지금 그 이후에 지금 특검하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생기면서 아니 우리나라의 그런 소중한 그런 문화적 가치가 있는 그런 자산들을 김건희 씨가 상당히 남용하거나 악용한 건 아니냐 이런 걱정과 우려가 지금 있는 것이죠.
몰랐죠. 아니, 국립현대미술관에 보관될 정도면 이거 보관에도 굉장히 뭐 온도나 습도라든지 이런 걸 잘 해서 보관해야 되는데 대통령실에서 이걸 제대로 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럼 누가 보상합니까, 그거를?
이게 그러니까 정말 갑질이고 저는 가끔 가다가 예전에 그 시끄러웠던 마리 앙뚜아네트 논란이 딱 생각이 납니다.
예.
저는 사실 처음에 이 말이 나왔을 때 아유 아무리 잘못이 있어도 그래도 아직은 우리나라 대통령의 배우자를 마리 앙뚜아네트 에는 좀 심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날이 갈수록 이거야말로 적절한 이것이야말로 적절한 비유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당시에. 우리가 너무 착했어.
그러니까 이거 사적인 공간에 이거를 가져다가 자기 과시욕이라던가 말씀해 주셨듯이 사교용으로 활용한 게 아닌가 싶고요.
예.
문제는 뭐냐면 사적 공간에서 이게 어떻게 제대로 관리가 되냔 말이에요.
음.
그것도 문제입니다. 또 하나 지금 공예품 빌려갔다라는 것도 노로, 이렇게 논리가 되고 있잖아요. 국가유산청 전승 공예품 은행에서 굴렸는데 무려 예순 육십삼 점을 빌려갔다고 해요.
예. 네.
근데 대통령실 행사 지역에 비치했다고 빌려갔는데 이게 지금 한남동 관저로 옮겨간 게 아니냐라고 의심이 커지고 있고 그중에 찻잔은 또 깨져가지고 <laughs> 나중에 삼백만 원 변상했다고 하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한탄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찻잔으로 쓴 거냐 술잔으로 쓴 거냐.
예.
그리고 이게 대통령실에 비치되었다면 이걸 누가 감히 건드려서 깨뜨려 먹느냐. 혹시 술잔으로 썼던 거 아니냐.
아.
이 정도면 말이 앙뚜아네트 아닙니까? <laughs> 저는 진짜 그런 생각이 요즘 듭니다.
아. 근데 이 유명 작품들이 아흔다섯 점이면 한남동이 그렇게 넓어요? 거기다가 그럼 다 놓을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보관 장소도 어땠는지 모르고 보관 상태도 모르고 실제로 그러면은 계속해서 손님들 바뀔 때마다 그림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흠.
놀라운 것은 사실 이게 공식적으로 대여가 가능했다는 거잖아요.
예.
저희는 이런 것들이 <laughs> 대여가 가능한지 몰랐어요. 대통령이니까 가능한 특혜인지는 모르겠는데 원, 원칙적으로는 이런 우리의 전통 공예품이나 이런 작품에 대해서는 보존에 대한 관리를 조금 더 지침이나 철저히 해서 이런 것들이 함부로 남용되지 않도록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뭐 김건희 여사가, 김건희 씨가 뭐 빌린 것들 보면은 상당히 유명한 화백들의 작가들의 그런 그림들인 거잖아요.
아.
예를 들어서 물방울 화가로 유명한 뭐 김창열 화백의 것, 예, 그리고 윤형근 화백의 무제, 뭐 여러 가지 정말 그 우리의 그런 미술계에서의 거장들의 작품들, 정말 우리가 국립 현대미술관이나 아니면 시립미술관이나 국립중앙박물관 가서 입장료 내고 <laughs> 그리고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주요 그런 그림들을 본인들의 사저에 그렇게 비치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아, 그동안의 관리 시스템이 너무 허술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우리 사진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사진으로밖에 못 보네요. 예.
하여튼간에 그 대통령 영부인일 때 정말 바빴을 것 같아요.
예.
어, 행복한 상상하면서 오늘은 어떤 그림을 어떻게 비치할까?
그러니까요.
아, 내가 원래 그런 큐레이터 하던 <laughs> 그런 코바나 콘텐츠의 그런 업을 여기 대통령 부인이 돼서도 계속 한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아하.
근데 저는 이제
근데 이, 예.
예.
공예품 빌려간 거 중에 잘 보니까 놀이개가 있더라고요.
왕비와 관련된 게 많았어요.
그거 이게 도대체 난 뭔지 모르겠어요. 뭐 그림은 뭐 이렇게 손님들이 왔을 때 란다고 핑계를 대지 놀이개는 도대체 어떤 귀빈들이 와서 놀이개를 보자고 할까. 그러니까 이게 아주 뭐 예를 들면 K 디자인을 하거나 우리가 한복 행사나 할 때 또 사실은 이런 거는 가지고 나가지 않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파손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공식적인 행사에서 굉장히 좋은 환경을 갖추고 하는 건데 왜 공예품을 잔뜩 빌려가는지도 안 되고 제 공예품 목록 보고 깜짝 놀랐는데 아까 제가 논란이 됐던 찻잔은 벌써 깨먹은 거고요.
예.
그다음 촛대, 주칠함, 은장식 삼장 놀이개, 왕실 여성 예복에 부착하던 금채수 오점원 용보. 이거 솔직히 자기 액세서리처럼 하려고 가져간 거 아니에요?
<laughs> 다 참.
그러니까 굉장히 의심이 되는 대목입니다.
예, 예.
아니,
이걸 전부 다 유상대여가 원래 원칙인데요.
예.
공짜로 빌려갔어. 공짜로.
그거는 뭐 직권남용 아니에요. 이거는 또,
아니, 이거 나중에 혹시 청구할 수 없나요?
이건 상, 그, 아마 고소고발 당하면서 또 이거에 대해서 또 이게 조사가 들어갈 것 같긴 한데요.
김건희 윤석열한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예.
예, 실제로 이 그런 공예품들도 반환된 시점도 웃겨요. 결국에는 그 십일 삼 비상계엄하고 탄핵하고 막 그런 과정들이 오래 있었잖아요.
네.
퇴임하고 나서 올해 사월에 반환이 됐다고 하니까 예, 그동안에 그 관저에 계속해서 비치가 되어 있거나 보관이 되어 있었다.
아, 이거 퇴임 이후에 반환했나요?
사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관리자들, 이런 전통 분야 관리자들은 문제의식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전에 박근혜 대통령 때나 그 다른 이전 대통령 때는 <laughs> 대여를 해단 케이스가 없는데 윤석열 정권에서만 이렇게 계속해서 대여하니까 아, 이게 정말 정당한 것인가에 대한 회의감이 있었을 것 같은데 말도 못하고 뭐 문제들을 지시하, 지적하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그냥 방치할 수밖에 없었던 그 안타까움, 그 담당자들은 아, 정말 어땠을까 심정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국가유산청에서 관리하는 전승 공예품이잖아요. 이거는 김건희가 좋아하는 샤넬백이나 디올백하고는 비교가 될 수가 없는 문화재의 일종이라고 봐야 되는 거 이랬다는 게 참, 참 서글프고 <laughs> 답답한 상황입니다.
아, 그럼요. 근데 이게 처음에 사실 궁궐 유적을 빌려갔다부터 시작해서 전승 공예품 빌려갔다. 그 다음에 미술품까지 이제 확장이 되고 있거든요.
음.
이거는 전수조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더 있는지, 어떤 목적으로 어디에 사용했는지가 아직 명확하지가 않잖아요. 이거는 반드시 좀 밝혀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건희가 어좌에 앉았다는 그 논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배용이 이제 특검에 나와서 관련해서 이제 증언을 했는데 본인이 어좌에 앉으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원래 지금까지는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 앉으세요라고 해서 앉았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게 아니라 본인이 아, 이 어좌는 거기 앉으면 아래 신하들이 다 보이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본인이 가서 턱 하고 앉았다라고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 되게 재밌는 얘기인 것 같아요. 사실 이배용 그 국가교육위 위원장이 배석하는 게 그 문화재에 대한 설명하려고 같이 배석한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서 이 어제에 앉으면 신하들이 다 보입니다. 낮에는 해가 뜨고요. 밤에는 달이 떠서요. 여기는 어둡지가 않고요. 모든 것이 다 보입니다. 라고 말하자마자 계단으로 올라가서 앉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배용 국가위원장도 지금 나름 그 당시에는 좀 당황하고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어, 어.
예, 그런 느낌이 이 특검의 진술에서 느껴져요. 그래서 내가 권고한 거 아니다.
어. 예.
그녀의 과감한 <laughs> 행동이었다. 근데 신하들이 다 보이고 밤낮 할 것 없이 여기가 환하다고 하니 그래? 내가 한번 <laughs> 확인해봐야 되겠다. 그 정말 힐건이 프로젝트 그 포스 이거 정말 <laughs> 몇 가지 단서들로 계속해서 <laughs> 사실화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당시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기가 어좌다, 저기에서 신하들 다 내려 보인다, 항상 밝다 이 얘기를 듣고 아무도 권하지 않았는데 당시 브이제로 김건희가 올라가서 앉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김건희가 지금 저런 시설에 갔을 때 옷차림 한번 보셨습니까?
아.
제가 지금 웬만하면 제가 옷차림을 얘기 안 하려고 하는데, 아, 저런 국가문화재하고 공무원들 데리고 가는데 슬리퍼 같은 거 신고 맨발로 간 거.
아. 저 맨발입니다, 저거.
이거 최소한의 예의도 없는 거 아니에요.
예.
진짜 왕도 저러진 않고 왕비도 저러진 않았다. 정말 너무 참 말하기도 부끄러울 정도의 좀 천박한 모습이다라는 게 전 참 씁쓸했고, 또 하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종묘 관련해서도 논란이 됐었는데 왜 카페냐.
음흠.
그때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요. 산실에 김건희가 들어갔다고 논란이 됐어요. 근데 산실은 왕도 무릎을 꿇고 들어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왕도 그랬던 곳에 김건희가 그냥 들어갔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 전수조사 얘기하셨는데 아마 국가문화재나 국가유적지 곳곳이 김건희에 의해서 이렇게 함부로 악용되고 이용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사해야 돼요, 그것도. 이배용이 이런 증언도 했습니다. 자기가 금거북이 준 거는 김건희가 먼저 선물을 줘서 거기에 보답 차원에서 준 거다. 그러니까 요것도 약간 혐의를 좀 자기 형량을 줄이기 위한 뭐 전략으로 봐야 되는 건지 사실인지.
그렇죠. 보, 예, 본인의 설명으로는 내가 인사청탁 목적으로 금거북이를 먼저 보낸 게 아니라 우선은 김건희 씨가 나한테 백만 원 상당의 해외 뭐 유명 화장품을 보냈기 때문에 그거에 보답으로 그냥 드린 것이다 라는 말인 거잖아요.
예.
그
김건희가 먼저 줬을 리가 없는데. 지금까지 그런 사례가 없습니다.
해외 유명 화장품.
혹시 김건희가 화장품을 준 게 아니라 자리를 줄게 아닐까, 어, 예 하면서 준 게 아닐까, 그걸 이렇게 화장품으로 둔갑시킨 게 아닐까, 아, 저는 좀 뭐 이런 의심을 좀 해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이거 확인이 필요한데. 근데 이런 발언은 왜 하는 걸까요?
뭘 제가 보기에는 이게 그 당시에 사인과 사인 간의 거래라는 식으로 좀 둔갑시키려는 게 아닐까.
아.
제가 말씀드렸듯이 뇌물죄나 청탁금지법 이게 형량이 점점 무거워지니까 이게 공적인 영역으로 들어올수록 무거워지는 거잖아요.
예.
사인 간의 선물, 어, 선물 주고 모아가던 것으로 자꾸 포장하려는 것이고, 더군다나 이제 이배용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것을 이제 김건희 탓으로 몰아가야 되니까 그쪽에서 주니까 나도 어쩔 수 없이 줬다라는 식으로 포장을 하려는 거 아닌가 의심이
음.
그, 그 김기현 사모도 그래서 김기현 의원이 그렇게 설명한 거예요.
됩니다.
이거는 그냥 김건희 씨 어, 초대 받아가지고 아, 맨손으로 갈 수 없잖아.
사인 간에.
그러니까 사인 간에 그냥 그 일상적인 의례의 감사 표시였다 정도로 이렇게 톤 다운 시키는 전략인 것이죠.
어.
아, 그렇군요.
어떤 청탁도 어떤 알선수재도 이런 의도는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하나의 그냥 알리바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명분으로 설명하는 것이죠.
예, 그게 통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선물을 주고 나서 국가교육위원장에 또 발탁이 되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특검에서는 지금 그래서 김건희 씨가 장제원 비서실장을 통해서 그리고 이배용을 임명시키라고 청탁이 들어가고 그러면서 장제원 씨가 이배용 국가위원장한테 연락해서 준비해라 될 것 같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그러면은 어 국가교육위원회 누구 위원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 그 임명되기도 전에 정리해가지고 문건을 또 보내고 막 그랬던 게 있는 거잖아요.
어.
그 사전 모의 정황들이 좀 있는 것이죠.
아, 그 정황들이 다 지금 밝혀져 있는 거죠?
지금 특검들이 그런 것들을 예, 확인하고 그래서 그 의혹을 가지고 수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 무슨 여성 삼 인방이 있더군요. 김건희, 이배용 또 한 명이 있던데 그 삼 인이 이제 서로 이 교육위원장의 이배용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김건희한테 청탁을 하고 그 과정도 문자가 나눈 게 다 밝혀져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다 알려지진 않았는데 아마 그 이배용 씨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조금 인사나 이런 것들에 도움을 받았다는 얘기들이 있어서요.
음, 음.
그거는 아직까지는 객관적으로 드러난 사실은 아니긴 하지만 이분들이 나름 김건희 라인으로 붙어가지고 실세 역할을 하려고 한 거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그 장제원 당선인 비서실장이 이제 지금 고인이 되셨기 때문에 국민의힘의 일부 정치인들이 수사받을 때 아마 장제원 전 의원 핑계를 댄 걸로 전해지고 있는데 이번 상황 같은 경우에도 사실 권한이 더 셌던 김건희나 윤석열에 대한 몸통 가리기로 혹시 장제원으로 다 몰아가는 전략을 혹시 쓰는 건 아닐까 좀 우려, 조금 우려가 됩니다.
언급을 했나 봐요. 예. 아, 그거는 아니, 아니어야 됩니다. 예, 예.
네.
음.
그렇게 되면 안 되죠.
그거는 정말 상도에 어긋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대통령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김건희가 인사를 쥐락펴락하면서 온갖 명품들을 받았다.
같은 정치인으로서. 예.
요게 이 사건의 핵심이다.
음.
예, 그걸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예. 그 김건희가 받은 것들이 지금 한둘이 아닌데 그 김기현 당대표 됐을 당시에 받은 로저 비비의 클러치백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거 받은 현장이 당대표하고 최고위원들, 국힘 최고위원들이 다 같이 모이는 자리였었대요.
아, 그 사모들, <laughs> 사모들 모임 아니에요?
예. 거기에서 받, 예.
사모들 모임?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들은 김기현 아내만 줬을까?
예.
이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음.
워낙 명품이나 귀금속을 좋아한다고 소문이 나 있는 김건희를 만나러 가는 자리.
음.
그게 쉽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뭐 저희도 관저에 초청도 되고 의원 때 그러긴 했는데 누가 뭐 들고 오면 어? 이거 반칙인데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다 같이 가서 그냥 만찬만 즐기고 오는 거지 누구는 선물 들고 오고 누구는 맨손으로 오면은 어?
그렇죠.
이거 나 상대적으로 준비가 부족한 뭔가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좀 딸리는데 이런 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광경들이 여러 사람들한테 노출됐다 그러면 지금 한 명 받았으면요.
음.
그 이후에 다른 사람들 없을 때 에이에스가 며칠 후라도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
아, 에이에스.
예, 그래야지 사실 밀리지 않잖아요.
<laughs> 아, 그거 에이에스라고 하는군요.
<laughs> 자존심 싸움인 거죠.
그러니까 당일에 안 가지고 갔어도 김기현 아내가 만약에 주는 장면을 봤다거나 뭐 쇼핑백이라도 봤다 그러면 그 뒤에 에이에스가 이루어졌을 것이다.
예.
<laughs>
그럴 가능성 배제 못하는 거죠. 예,
예.
근데,
거기에 뭐 샤넬 아니면 뭐 여기 디올 옷도 엄청 많이 압수수색하면서 명품 무슨 재벌집 여사의 그런 집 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다고 하잖아요.
의혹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천이십이 년 뉴스를 보면 김건희와 국민의힘 중진 의원들의 부인들이 오찬 모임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거예요.
음.
권성동 원내대표 부인이 그걸 이제 뭐 이렇게 좀 자리를 하는데 영향을 미쳤다고 해요.
음.
근데 뭐 모임을 갖는 거 자체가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없는데 거기서 김건희가 언니들 고생하셨죠라고 <laughs> 얘기를 듣고 제가 그때 깜짝 놀랐거든요.
아, 정말요?
솔직히 예, 약간 뉴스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아마 듣는 언니들이 더 깜짝 놀라지 않았을까. 이, 어, 이 언니들이 무슨 뜻일까.
내가 왜 네 언니야? 어.
그런 그 듣는 언니들이 깜짝 놀라면서 혹시 언니들 고생하셨죠 하면서 이렇게 뭘 들고 왔지?
어. 뭐 갖고 왔나?
<laughs> 어, 그랬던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어,
어. 네, 가볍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가볍네.
언니들이라고 얘기하니까 왠지 갑자기 또 줄리 생각이 나네요.
아하.
<laughs> 언니들이라고 함부로, 예, 사모님들한테 어떻게 언니라 그래요.
아, 너무 저렴하다.
예, 존대를 해드려야죠.
예, 영부인이.
예, 예.
그쵸.
언니라고 못하죠.
아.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 뒷얘기가 점점 너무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게 다 사실로 결국 밝혀지고 있잖아요.
예.
아, 이 의혹도 한번 밝혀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이 아니길 믿, 믿습니다.
사, 예, 차라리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랍니다. 예, 예, 부끄럽습니다.
정말. 예, 정치.
자, 마지막으로 옥새 보관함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대놓고 옥새 보관함이라고 해요. 어?
음, 홍 작가님이 또, 예.
어. 옥새 보관하기 위한 함을 말 그대로 빈 것만 받아갔을 리가 없다니까. 몇 번을 얘기를 하더라도 빈 박스, 어? 아니 옥새가 진짜 좋은 거면 금으로 된 박스를 못 구하겠어요? 무슨 뭐 보석으로 된 걸 못 구하겠어요? 이게 주술적인 의미를 가지기 위해서 원본이 필요했기 때문에 박스를 구해가지고 그 안에다가 진본을 넣어갖고 그 기운을 고스란히 받기 위해서 이 박스를 후에 빌린 거야. 그럼 그 전에 이미 옥새를 뺐다라고 봐야 되는 게 맞지 않냐는 거지,
아내 거는 있다는 거죠.
음.
상식적으로.
네. 자, 윤석열 김건희가 건청궁을 방문한 다음 날 대통령 비서실이 직접 건청궁 왕실 공예품 대여를 문의해서 빌려갔고요. 이 물품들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로 옮겨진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삼월 육일의 일입니다. 삼월 십사일에 공예품 아홉 점을 포장해서 관저로 이동을 했고요. 이게 무려 이 년이 훌쩍 지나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 윤석열이 파면된 후에 반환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년 동안 쓴 거예요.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음.
이 년 동안 옥새와 보관함을 놓고 실제 왕인 듯한 기분을 내면서 어?
<laughs> 골 때네, 진짜.
거기서 산 거죠. 그리고 보면서 이 대한민국은 내 거야. 앞으로도 내 거야. 어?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반하는 놈들은 다 역적이고 있을 수가 없어 라고 생각하면서 진짜 무모하게 야당 지도자에 대한 테러를 기획한다든지, 어? 또는 같은 여당에 있지만 말 안 듣는 대, 말 안 듣는 대머리를 붙잡아다가 총으로 죽여야겠다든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얼마나 자기 편중에 빠져 있었냐는 거지.
제정신이 아니야, 이거. 이거는.